어, 시끄러.
내가 어떻게 형 오늘 어때요? 제가 네가 미리 될 때 얘기해주면 내가 그 시간 보고 스케줄 조절하고 또 바로 갈게 하고.
잘 뺐다.
까비 아까웠다, 아까웠어, 저거 아까웠어. Yes, 엑스맨.
잡아야지.
<laughs> 잡을.
잡아야지.
나였으면 잡았다.
잡아야지. 에이.
나였으면 잡았어.
에이. 이걸 해미를 안 주네. 이걸 해미 안 줘. 해미였으면 넣었지.
<laughs>
야.
영상에 남기려고 욕하고 있죠, 형.
웃으면 장난 같잖아. 진심인데.
고등학교 때 전교조도
태석이 자신 있는 거 봐라.
그런 거 하면
아, 패스가 안 좋아요.
그냥 원래 그 사람의 체력 같아. 아, 원래 갖고 있는 거? 원래 갖고 있는 거에 플러스 그냥 체력으로.
<laughs> 캡이 혹사시키는 것 같아.
성무 형한테 따지세요. <laughs> 좆됐다. 쟤는 왜 들어간 거야? 저 공 손질 한번 하려다가 지금 백코트 못 따라간 거잖아. 저 그 씨 뺏기겠냐고. 스텝으로 압박을 한 것도 아니고 팔만 휘두르는 건데. 저런 거 하면 안 된다니까. 아, 종사 잘하더라.
오늘요?
어.
다행이다. 아니, 체력이 있어서 그럴걸요?
뭔가 무리한 게 없었던 것 같은데 내 기억에?
그래요?
어. 빼줄 때 빼주고 할 때 하고. 그게 잘 안 돼서 그렇지. 다 좋았어. 알고 한 건 아니겠지만.
너무 이기고 싶어서 그런가 봐요, 저. 이 몸에 뱄다 이거죠, 이제. <laughs>
<laughs>
그 대준다.
패스. 오, 지렸다리.
패스.
오, 맹상다리, 맹상따.
농구연구소처럼 넣으면은 확대 한 번만 해줘요.
한번 해줘. 그렇게 확대할 일이 없었다고 한다.
한번 실패하고.
어, 석두. 남의 팀은 안 해.
너 어떻게
블랙볼.
애매하스! 애매하스!
블랙볼.
좋지.
오, 과감?
잠깐만, TNT 욕 왜 저희 가서 그냥 욕 먹는 거야?
과감.
아, 너 선수구나? 아, 너 원래 어디 나왔어?
아, 까비 까비.
오! 월!
원래 한진형 느낌이야.
됐다. 아씨 뭐야.
뭐라고? <laughs> 뭐라고?
체력 없어서 헤어나고.
<laughs>
이제 들어와라. <laughs> 어디서 들어와.
체력이 없어서 저렇게 되는 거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저 여기 지금 목소리 다.
고지훈님의 공연이겠습니다. 석두! 와! 해트트릭! <laughs>
아, 태석이 견제할 사람 없으니까 잘 쏘네. 막 쏘네.
그지.
아, 괜찮아. 우리도 지금 다들 안 되는
와, 사람.
어쩔 수 없지. 아니 진짜 어쩔 수 없어 방금. 진짜 너무해. 어? 아니 진짜 그냥 아닌 거야. 나 진짜 미리 나 자꾸 프레임 씌우지 마. 나 아무런 그거 없이 찾아봤어.
교육한 눈빛으로
나 원래 좀 건전해. 에이야!
야!
스텝이 신기하네. 고라니 스텝을.
형.
어?
지훈이가 저희 화이트에서 한번 뛰고 싶다는데 가능할까요?
몰라? 애들 얘기 들어봐야지.
애들 장호 형 나쁜 사람.
장호 나 그렇게 안 봤는데.
장호 형 나쁜 사람.
나는 진짜 장호 형 그렇게 안 봤는데.
장호 형 나쁜 사람.
진짜 그렇게 안 봤는데.
상남자.
역시 스포츠 냉정한 거. 난 아까 냉정하지 못해서 패스되려고
장호는 해미를 찢어.
나도 이렇게 쳐.
상남자다 형.
나도 이렇게 쳐. 내가 미친 새끼야 그래가지고 형아 미안해 이러고.
와야 돼, 해미 와야 돼! 여지없이 네가 가라 패스. 오, 좋았다. 아, 패스 잘 뺐는데. 아, 잘 뺐어.
아, 오야, 나이스 리.
아!
됐어, 됐어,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아, 너 말 좀 해, 씨발놈아.
아, 저요?
그래.
항상 그러니까
아, 너 때문에 욕하는 거 들렸잖아.
상황이 지금 다 동갑이고
지금 빡집중 상태.
아이, 씨, 이미지 관리하는데. 굿패스. 에몬.
그러면 다른 형들이 무릎 위, 그 위가 그 위가 이제
가라, 홍.
아, 그 어제 걸렸어. <laughs>
그는 홍이 아니었어요.